안녕하세요 여러분, 선미예요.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 선미가 오늘은 어떤 제품을 소개해 드리냐면요, 어, 그동안 제 채널에서 제가 정말 많은 티팬티 종류를 소개를 해드리고 착용샷 리뷰를 해드렸어요. 어, 그런데 이런 분들 있잖아요. 어, 나는 티팬티를 입어보고 싶은데 좀 불편할 것 같아. 그리고 부담스럽고 어, 왠지 입었을 때 느낌이 진짜 좀 이상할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제 주변 지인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소개할 제-, 소개해드릴 제품이에요. 어, 삼각 팬티도 아니고 완전히 T라인 제품이 아니지만 팬티 라인 걱정 없이 입었을 때 비키니 라인이면서 좀 섹시하고 심플한 디자인의 제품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색상은 화이트, 블랙, 와인 색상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인데 오늘은 제가 아주 예쁜 오랜만에 또 와인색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이 제품은 정말 심플하면서 착용감도 너무나 좋고 사이즈는 원 사이즈인데 내 맘대로 이 허리 골반 라인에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선물용, 그리고 좀 팬티 라인 걱정 없이 특히나 여름에 입으시면 너무나 좋은 제품이에요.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시죠? 그럼 선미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와인 색상으로 입어보고 올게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착용샷 어떤 제품인지 함께 봐주세요. 선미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아주 예쁘고, 어, 심플하면서 섹시한 와인색 제품으로 입어봤어요. 어, 이게 단품이기 때문에 위에는 스킨 색상으로, 어, 이렇게 탑 제품으로 코디를 해서 입어봤고요. 어때요? 색상은 너무나 예쁘죠? 이게 왜 삼각 라인에서, 어, T라인으로 접하시는 분들에게, 어, 처음에 입으실 때 좀 불편함 없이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요. 어, 앞라인은 그냥 삼각 라인이랑 다르게 이렇게 끈으로 옆에 허리 부분과 골반 부분에 끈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옆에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서 내 맘대로 정말 내 몸에 맞게 사이즈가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정말 누구나 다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요. 어, 색상도 굉장히 심플하면서 와인색인데, 어, 약간의 어두운 와인색이에요. 그래서 좀 섹시하고 아주 세련돼 보이는 그런 색상이, 색상인데요.
어, 저는 이 제품을 왜 T라인으로 처음 입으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냐면요. 어, T라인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불편하고 입었을 때 좀 느낌 자체가 좀 싫을 것 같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정말 T 제품을 완전 T라인 입었을 때 많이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으세요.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앞에 라인은 정말 그냥 비키니 라인으로 되게 섹시하고 예쁘죠. 옆에 라인은 허리 끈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좀 이렇게 더 날씬해 보이고 심플한 느낌이 있는 제품이에요. 어, 이게 완전한 T라인이 아니고, 어, 삼각 라인인데 이렇게 힙 라인에 다 반을 덮어주기 때문에 팬티 라인이 걱정 없고 이렇게 걸었을 때 올라가거나, 어, 불편함이 전혀 없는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제가 옆 라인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 뒤에 이렇게 어떤 느낌이신지 아시겠죠? 완전 T라인보다는, 어, 반 T라인이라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반 T라인도 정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어, 이렇게 워킹을 했을 때 불편함이 없고 이렇게 올라가는 디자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어서 이 제품을 선택을 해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려 봤어요. 이 색상이 와인 색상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히려 저는 좀 약간 이렇게 어두운 와인 톤이 너무나 좀 세련돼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어, 저는 이 허리 골반 라인을 최대한 좀 타이트하게 해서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게 완전히 다 이렇게 쫙 당겨서 입으면 정말 육육 반까지 입으시는 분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배에 이 라인이고 뒤에 살짝 엉덩이 반을 다 이렇게 덮어주는 그런 디자인이어서 정말 입으시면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정말 선물용으로도 추천을 드리고요. 화이트, 블랙 다 기본 색상이라서 오늘은 제가 와인색으로 이렇게 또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위에 스킨 브라탑으로 코디를 해서 오늘 이렇게 선미가 또 여름이잖아요. 여름이면 옷도 얇아지고, 어, T라인을 또 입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T라인은 부담스럽고 팬티라인 비치는 거 싫고, 근데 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 와인 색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선미는 다음 영상에서 아주 또 예쁜 제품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